내 반려동물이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하거나 사망케 한 경우의 형사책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반려동물을 이용해서 고의로 사람을 상해하거나 죽게 한 경우에는 상해죄나 죄가 성립할 것입니다. 그런데 통상적으로는 반려동물의 소유자 등이 반려동물로 인한 위험 발생 방지 의무를 소홀히 해서 과실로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하거나 죽음에 이르게 한 경우에는 과실치사상죄가 성립될 것입니다. 한편 동물보호법에도 과실치사상죄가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형법상의 과실치상죄, 과실치사죄는 모든 반려동물에 적용될 수 있지만 동물보호법상의 과실치사상죄는 반려견의 경우에만 적용되도록 되어 있습니다. 또 형법상의 과실치사상죄는 주의 의무 위반의 모든 경우가 다 포함되지만 동물보호법상의 과실치사상죄는 특정한 주의 의무 위반에만 해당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. 동물보호법상의 과실치상죄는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과실치사죄는 삼 년 이하의 징역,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해서 책임이 더 무겁습니다.